새벽 5시에 기상하고 컴퓨터를 켜자마자 갑자기 급똥 마려서 화장실로 직행했습니다.
개소리 집어쳐!
이제 출근할 시간입니다. 솔직히 출근하기 진짜 싫습니다. 그래도 뭐 어쩌겠습니까? 자본주의 사회에서 돈을 벌어야 사는데 도태되면 안 되지 않습니까? 면도하고 나갑니다. 밖에 추워서 문 얼은 거 봐. 어우, 존나 춥네. 차 안은 더 추워요. 냉장고 안에 있는 느낌? 성에 낀 거 보세요. 보기만 해도 추워 보이지 않나요?
2000년 후.
드디어 퇴근이다. 근데 기름 넣어야 해요. 원통대전 마일리지 혜택 사라져서 다 써야 합니다. 금액을 넣었으니 주의하면 됩니다. 한 휘발유 10,000원치 넣었는데 얼마나 채웠을까? 이거밖에 안 찼어? 시동 끄고 문 잠그고 귀가. 오늘 저녁밥입니다. 되게 소박하네요. 이제 자러 가야지. 오늘 하루도 이렇게 지나갑니다. 새벽에 일찍 일어나야 하니까 새벽 5시에 알람 맞추기.